얼른 얼른 써요. 명품 가방 샀으면. 근데 이 뜨개 가방은 비를 맞아도 아깝지가 않아. 아니, 이 뜨개 가방은 비가 오면은 뒤집어 써. 머리에. 이게 바닥이 있어가지고 안 젖어. 언니들 머리 안 젖어. 음. 음, 저 밥하는 소리가 들리네. 근데 또 내 손으로 떴으니까 명품이요. 그 다음에 이제 무늬를 넣어야 되는데, 이거를 언니들이 저랑 똑같이 했으면은 어, 이게 칸이 마흔아홉 개가 나왔을게요. 그러면은 이로 나누면 마흔, 아니, 스물네 개. 스물, <laughs> 저 밥통이 왜 웃어? 아이고, 다시.